자, 759번 봅시다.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졌으면 얘는 뭐다? F prime x지. 맞지? 그리고 어떤 함수가 주어졌으니까 일단 다시 적어보면은 f prime x는 루트 x제곱 플러스 1이다. 그리고 지금 묻는 게 f 주어져 있고 f 주어져 있으니까 적분해야 되겠지? 자, 적분합시다. integral f prime x dx는 integral x 루트 x 제곱 플러스 1의 dx다. 자, 여기는 그냥 적분하면 바로 fx 될 거고, 여기는 지금 치환을 하면은 자, x제곱 플러스 1을 미분한 게 x 나오니까 치환을 합시다. 여기다가 적어 볼게요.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1은 t다. 그러면 2x dx는 dt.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지금 자, x dx가 필요하죠. 그래서 x dx가 여기 있으니까 2로 나눠주면은 x dx는 2분의 1 dt. 그래서 integral 루트 t 2분의 1 dt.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하면은 자, 2분의 1 앞으로 빼내고 integral 루트 t의 dt. 자, 루트 t를 적분합시다. 루트 t는 자, t의 2분의 1제곱이지. 그럼 얘는 얼마다? 2분의 1에 자, 3분의 2에 t의 2분의 3제곱 됩니다. 맞죠? 그래서 플러스 c 적으면 되고, t 대신에 이제 x제곱 플러스 1을 다시 대입을 하면은 어디다 적을까? 여기다 적을게요. 약분하면 3분의 1에 x제곱 플러스 1에 2분의 3제곱 플러스 c. 자, 요게 지금 fx예요. 근데 f0이 3분의 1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f0을 대입해 보면은 3분의 1은 여기다 0 넣으면은 1 되잖아, 그지? 그래서 3분의 1 플러스 c. 그러면 c는 0 나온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2루트 2를 대입하자. 자, 2루트 2는 3분의 1에 2루트 2 넣으면은 8. 그러면은 9의 2분의 3제곱. 그럼 얘는 얼마지? 27 곱하기 3이니까 3분의 1이니까 답은 9가 되겠네.